안녕 친구들, 내가 어떤 식물인지 알고 있니? 맞아, 나는 선인장이야. 이제부터 네 명의 선인장 친구들이 자기에 대해 소개할 건데 잘 들어줘. 안녕, 내 이름은 벽탑 선인장이야. 나는 나무처럼 키가 크고 뾰족뾰족한 가시들로 이루어져 있지. 나를 잘 키워주면 예쁜 꽃을 피우기도 해.
안녕? 내 모습 어때? 동글동글 공 같지? 나는 금호야. 내 뾰족뾰족한 가시들은 황금색에서 흰색으로 변해. 신기하지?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백섬이라고 해. 내 머리에 털 보여? 되게 부들부들해 보이지? 하지만 사실 이거는 뾰족뾰족한 가시야. 그러니까 친구들 절대 만지면 안 되는 거 알지?
안녕? 나는 모자란 선이라고 해. 다른 선인장들보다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고 새로 자라는 가시들은 빨간색이야. 예쁘지 않니?
우와, 그렇구나. 그럼 지금부터 선인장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우리는 햇빛을 좋아해서 건조하고 더운 곳에서 자라고 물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만 주면 돼. 어때? 키우기도 쉽지? 잠깐! 친구들! 밖에서 식물들에게 물을 준 뒤에는 집에 와서 손을 꼭 씻어야 되는 거 알지?
어? 왜냐고? 내가 왜 손을 씻어야 하는지 설명해줄 친구를 한 명 소개할게. 비누요정아.
안녕 친구들, 나는 비누요정이야. 친구들, 손을 왜 씻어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했지? 이제부터 천천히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우리 손에는 엄청난 세균 덩어리들이 득실득실해. 저기 까만 거, 노란 거 다 보여? 저게 다 우리 손에 붙어있는 세균 덩어리들이야. 이 세균 덩어리들이 우리를 마구마구 아프게 할 수도 있어. 그래도 이 세균 덩어리들은 비누로 뽀득뽀득 손을 씻으면 윽 하고 죽어서 사라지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우리 손을 한번 뽀득뽀득 씻으러 가볼까? 친구들도 두 손 들고 따라해봐. 첫 번째, 손바닥과 손바닥을 이렇게 마주대고 문질문질 문질러주는 거야. 두 번째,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잡고 손가락 사이사이를 마구마구 문질러줘. 세 번째, 깍지를 껴서 문질문질. 네 번째는 손가락을 잡고 문질문질 돌려. 다섯 번째는 엄지손가락을 잡고 문질문질 돌려 돌려. 마지막은 손가락을 세워서 손바닥에 대고 손톱을 문질문질. 친구들 잘 들었지? 식물에게 물을 주고 나서도 그 밖의 다른 상황들에서도 손을 잘 씻는 어린이가 되자. 약속!